어떤 날은 한없이 가벼웠다가 또 어떤 날은 가라앉은 기분이 들기도 해요. 그럴 때마다 생각하죠. 삶이란 마치 바다와 같다고. 잔잔할 때도 있고 거칠어질 때도 있죠. 때로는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순간에도 파도는 계속 흐르잖아요. 지금 당신이 겪는 순간도 결국 지나갈 거예요. 힘겨운 날이 찾아올 때마다 기억했으면 해요. 당신이 얼마나 많은 파도를 넘어왔는지, 견뎌냈고 버텨냈고 다시 일어섰다는 걸요. 어떤 순간이든 바다는 멈추지 않아요. 그렇기에 당신도 계속 나아갈 수 있어요. 천천히라도 좋아요. 잠시 멈춰도 괜찮죠. 하지만 결국 당신은 다시 움직일 거예요. 가끔은 먼 바다를 보면 두려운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눈앞에 펼쳐진 파도가 너무 거세게 느껴질 수도 있죠. 그럴 때는 잠시 숨을 고르고 천천히 바라보세요. 거대한 바다도 한 방울의 물에서 시작된다는 걸 잊지 마요. 모든 것이 빠르게 변해도 바다는 결국 바다예요. 당신도 그래요. 흔들릴 수 있지만 본질은 변하지 않아요. 지금까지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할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그렇게 한 번 더 파도를 넘어서기를.